싱크대 주변 날벌레 잡는 전기 포충기입니다. 전기 포충기요. 이 포충기 조그만한 포충기 안으로 날벌레나 모기가 들어가 죽어요. 이런 음식물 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 그 다음에 하수구 구멍에서 기생하는 날벌레 여름철에 특히 많아요. 포충기를 옆에 놓고 내일 아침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 어제 저녁에 싱크대 위에 놨던 건데. 깨끗한 걸새걸 걸 갖다 놨는데 이거 아침에 보니까 이와이 왕파리 큰 파리도 잡혀 있고 아주 시커멓게오 저희 저희 주방이 이렇게 잡벌레가 많은지 몰랐어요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많이 잡혔네요 이 예, 철조망 건너편으로 이 안쪽으로 보니까 뭐이뭐 뭐 크다만 거이 보이죠 큰파 왕파리도 잡혔고. 쬐끄만 잡벌레들이 엄청 많네 이 잡벌레들도 많이 잡혔고 왕팔도 파 잡혀 놓고 야 이거 효과 좋네요